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물명의 서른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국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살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글씨로 사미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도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니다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쌀을 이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리다, 사니다, 살니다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슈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슈단으로 되어 있고 우 또는 영단, 빙단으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슈단, 우, 빙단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슈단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면이 되겠습니다. 초면으로 이렇게 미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쌀미자를 써서 이렇게 미식으로 되어 있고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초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초면으로 해서 미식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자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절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 또는 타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 자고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자라고 표기가 되어 있고 흰떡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흰떡으로 되어 있고 원래 이제 그 원본의 작품을 보면은 이 자자, 여기 자자의 그 밑에가 이 먹을 식자가 표기가 되어 있는 글자가 되겠습니다. 현대의 글자체로는 이제 표기가 되지 않아서 이 자자를 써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접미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고로 또 물명고를 보면 타고로 되어 있고 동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인접미랑 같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골돌로 되어 있습니다. 골돌로 되어 있고 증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 또는 증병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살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루떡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정이라고 되어 있고 우 또는 이렇게 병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견으로 되어 있고 강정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옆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흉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 또는 옆자라고도 되어 있고 이렇게 발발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명고를 보면 옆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흉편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탄병이 되겠습니다. 탄병으로 되어 있고 부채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명고를 보면 탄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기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슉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슉유로 표기가 되어 있고 두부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물명고를 보면 이렇게 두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슉유로 또 물명고에 보면 슉유로 되어 있고 동이라고 썼습니다. 두부와 같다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